안녕하세요. 기무상 카나에짱입니다. 오늘은 아랑이 이 개월 백신 접종 맞으러 가는 날인데요. 로타 바이러스 경구약도 투여할 예정이라서 밥을 지금 먹은 지 한 시간 정도 됐고 삼십 분 정도 뒤에 출발하려고 합니다. 우리 아랑군은 잘 자고 있습니다. 카나에짱 뭐 하고 있습니까?
밥 먹고 있어.
잘 자고 있다는 말 하자마자 깬 아랑군. <laughs> 옷 갈아입고 곧 갑시다, 아랑군. 아직도 오 표정을 기억하는 아랑군.
귀여워. 먹고 있어?
뭐 웃다가 오 하다가 인상 쓰다가. <laughs> 에 아랑이 옷 다 입었어? 병원 가는 중입니다.
응. 어, 아, 그렇네. 아랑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랑입니다.
헤헤헤. 오도코다카라 할 수 있지? 응? 엄청 얼굴 빨개졌어.
음,
맞았었을 때 엄청 놀라서 얼굴 엄청 빨개지고 했는데 바로 울음 그치네.
그러니까.
어둡고다. 그러니까 어둡고다. 으이, 어둡고다, 어둡고다. 머리가 머리가 삐뚤어져서 <laughs> 머리 조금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보이더라.
그러니까. 아, 그렇네.
보여? 어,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야 돼, 맞지?
어, 어.
이쪽. 자랑이 집 도착했어요. 여기 한 방, 여기도 한 방. 오도꼬마이다, 오도꼬마이. 주사 맞았던 기억은 다 사라진 것 같은데, 아랑그.
몸에서도 그런 기억이 사라지면 좋겠다.
자, 아랑이 여권 사진 찍을 준비.
음, 갑시다.
음. 아랑이 첫 여권 사진 인화 완료해서 여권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. 짠, 오늘의 특식. 짠. <laughs>
한입 콤보 진짜 오랜만이다.
음, 이거 먹고 싶어 했는데.
그거, 음, 그게 뭐지? 일본 사람들이 이거 좋아하잖아.
음,
이거나 프링클 그런 거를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나 봐.
맵지 않은 거.
응,
오케이, 맛있게 먹읍시다.
응, 이타다키마스.
몇 년 만에 먹어보는.
약간 잘 흘렸어.
와? <laughs> 아, 그렇게 그렇게 배고팠어? <laughs> 그렇게 먹고 싶었구나. 난그 고멘나.
음, 맛있어.
이네. 맛있게 먹자고요.
음.
음. 일단 하고 있어. 나 기저귀 좀 갈게.
오 정도 있으니까 삼까지 넣으면 되겠다.
잠깐만.
응.
음. 삼키고 있어.
응.
아이 맛있다.
삼켰어?
아니, 입 모양 봐. <laughs> 입 모양이 이제 좀 먹은 입 모양인가? 잠깐만. 안 먹은 입 모양이잖아. <laughs> 딱 봐도. 응, 먹어야지 랑끈. 안 삼키고 계속 입에 보관하고 있어, 랑끈. 봐봐, 계속 보관하고 있잖아. 괜찮아, 괜찮아, 랑끈 먹어, 먹어.
기밀 용기 실온 일부터 삼십 도 보관이라고 써져 있어.
오하요 고자이마스.
응? 여기에서 사진 한 번만 찍자.
아, 그래? <laughs>
자고 있지.
어, 카나에짱이 계속 필요하다고 해서.
어, 빨리 가지고 싶었어.
<laughs> 음,
아니, 안 그러면 아랑이가 깨, 깨어 있을 때 멍 때리고 있거나 뭐 보여주는 거 책밖에 없잖아.
음, 음,
계속 똑같은 책 보여주고 아니면 뭐, 멍 때리고 있고 내가 놀아주지 못할 때도 있잖아.
음.
그럴 때 진짜 아, 그거 안 되겠다고 생각 드는 거야. 오빠한테 부탁을 했습니다.
이렇게 손으로 해주는 거. 으쌰. 잡아봐, 랑끈. 여기 뭐 있다. 다 먹어. 이야. 만지면 소리나. 아랑끈 여기 만지면 소리 나요. 어, 이건 뭘까?
잡았어, 잡았어. 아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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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야. 호호 내 얼굴 이도하지요. 반짝 코도 반짝 또 반짝 반짝 위.
아,
아랑이 new item. 원래 bouncer 싫어했잖아. 근데 뭐 혹시나 있으면 어떨까 해서 당근 해왔는데 너무 잘 보고 있다 생각보다. 맞지?
음, 이거 너무 잘 보니까 진짜.
딸꾹질은 멈춰줬으면 좋겠는데. 아랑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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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와이 아랑끈 우샤.
음.
아랑끈 바나나 먹는 거 재밌어?
어, 장난감 주다 빼서.
よう似合ってるわ。かわいいな。くまさんの枕どうですか？めっちゃかわいいよ。おはよう。よく寝た？よく寝た？いっぱい寝てたね。アッパの上でも寝てたし。아빠 위에서도 잤었잖아. 잘 잤었네? 밥 먹자, 아랑아.